와, 어떻습니까? 하늘에는 구름이 있고요. 나무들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어, 아바타가 땅을 걸을 때 먼지가 이렇게 나죠? 그리고 발자국도 생깁니다. 꼭 스카이다이빙 하듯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제가 월드 사이즈를 올려보겠습니다. 공간이 커지죠? 작아지고요. 커지고 작아지고 커지고 작아지고. 자, 다른 공간으로 가볼게요. 세 번째 공간. 안녕하세요. 오후다섯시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요, 인스타버스라는 혁신적인 인공지능 생성 기반의 메타버스 서비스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이 공간, 네, 이 공간을 인공지능 생성 기술로 만든 겁니다. 자, 이 오후 다섯 시에서 여러 번 소개해 드렸는데요. 자, 블락에이드 랩스라고 하는 서비스 기억하십니까? 이 블락에이드 랩스에서 만든 삼백육십 도 skybox를 생성하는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해서요, 이 인스타버스를 만든 겁니다. 천천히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마우스로 제가 이렇게 누르고 드래그하면 방향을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삼백육십 도 공간 이미지라는 거죠. 하늘도 이렇게 보이고요. 땅도 이렇게 보이고요. 그런데 이미지만 이렇게 만들면, 다시 말해서 공간 이미지만 이렇게 만들면 재미가 없죠. 공간에 아바타가 등장하고, 그리고 그 아바타를 통해서 이 공간을 이동하고, 그리고 여러 개의 공간을 넘나들면서 이 가상 공간을 경험하게 했을 때 비로소 이제 메타버스의 기능을 할 수가 있는 건데요. 그런 부가적인 기능들을 넣어서 만든 게 바로 이 인스타버스입니다. 자, 이게요, 알파 버전이라고 하고요. 아직 무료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 왼쪽에 보면 기능 아이콘들이 이렇게 있죠. 하단도 그렇고요. 오른쪽에도 그렇고요. 직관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아주 노력을 많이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보통 이제 이런 쓰리디 공간을 디자인하거나 구축하는 소프트웨어들은 정말 복잡한 유아이, user interface를 갖는 게 대부분인데요. 지금 여기 인스타버스는 최대한 간단하게 하고 쓰리디 컨텐츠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공간을 이동하는 방법이에요. 사람 아이콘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사람 아이콘을 제가 눌러보겠습니다. 자, 누르니까 어떻게 됩니까? 제가 이제 마우스를 눌렀어요. 그랬더니만 아바타가 땅으로 탁 떨어진 겁니다. 그리고 발이 땅에 닿은 거죠. 이 상태에서요, 제가 더블유키를 누르면 앞으로 걸어가고요. 에스키를 누르면 뒤로 가고요. 에이키를 누르면 왼쪽, 디키를 누르면 오른쪽. 이 아바타가 땅을 걸을 때 먼지가 이렇게 나죠? 그죠? 그리고 발자국도 생깁니다. 자연스럽죠? 예, 요즘 그래픽 기술이 워낙 좋아져서요. 여기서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자, 이렇게 점프를 하고 땅에 착지할 때는 또 사운드가 납니다. 공간을 내비게이션, 탐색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기능들을 우선 설명을 드릴게요. 이 상태에서 이에스씨 키를 누르면 다시 준비 화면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러면 이 아바타가 공중에 이렇게 떠올라서 지금 이 공간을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지금 이 상태에서 더블유에이에스디 키를 누르니까요. 지금 보는 것처럼 꼭 스카이다이빙 하듯이 이렇게 서 있다가 제가 A키를 누르니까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재밌네요. 자, 그리고 여기에 보면 어떻게 이 캐릭터를 제어하는지에 대한 키보드에 대한 설명이 있습니다. 네, Shift 키를 hold 누른 상태에서 이 네 개의 버튼을 누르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 보면 Touch to Play라고 돼 있죠. 클릭, 클릭하면 아바타가 중력에 의해서 땅으로 착지하게 되고 아바타가 그라운드를 걷거나 뛰는 거죠. 자, 이 world size, 자, 이게 중요한 것 같은데요. 가로로 된 일종의 슬라이드 바죠. 값을 바꿀 수가 있는데요. 제가 world size를 올려보겠습니다. 어떻게 됩니까? 예, 공간이 커지죠? 작아지고요. 커지고 작아지고 커지고 작아지고. 자, 이 아바타하고 상대적으로 공간의 크기를 잘 맞춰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네, touch to play 해보겠습니다. 클릭. 자, 떨어졌고요. 여기에서 점프를 하고요. 그 다음에 W 키를 눌렀습니다. 자, Shift 키를 눌러볼게요. 자, 이제는 뛰죠. W 키. 이런 식으로 공간을 이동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에스씨 키를 누를게요. 다시 여기서 하단에 보면 이렇게 공같이 생긴 게 있죠. 이 공이 일종의 공간들을 의미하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여기에 이미지는요, 삼백육십 도 skybox 이미지입니다. 전문 용어로 equirectangular라고 하고요. 우리가 보통 지구본을, 그죠? 동그란 지구본을 사각형의 세계 지도로 펼쳐보면 아래 위가 찌그러지는데요. 그런, 어, 공에다가 이미지를 매핑하기 위한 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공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이 아이콘 보셨습니까? 갑자기 번쩍하면서 공간이 비었죠? 그리고 지금 공간은 보세요. 지금 문이 있는데요. 문이 제 크기에 비해서 문이 너무 큽니다. 이런 경우에는 world size를 줄여주는 거죠. 자, 줄여주고, 자, 어떻습니까? world size를 줄이니까요, 공간이 조금 왜곡이 됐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자, 다른 공간으로 가볼게요. 세 번째 공간 이동을 하면 어떻습니까? 여기선 또 제가 너무 크죠? 공간을 키워줘야 됩니다. 이렇게 world size를 키워줍니다. 그 다음에 너무 너무 키웠네요. 너무 키웠습니다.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재밌습니다. 제가 지금 마우스 휠을 눌러서 zoom in zoom out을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면 브이알이라는 아이콘이 있고요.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Feature not ready. 아직 예, 이 기능이 연결이 안 된 모양입니다. 지금 계속 개발 중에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사진 기능, 이것도 마찬가지네요. 스냅샷을 찍는 기능, 예, 아직 완성이 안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요, 여기 보면 새로운 공간을 업로드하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거 한번 눌러볼게요. 이걸 누르면요, 자, skybox texture, skybox depth map, 이 두 개의 이미지를 업로드를 해줘야 됩니다. 여기서 이 skybox texture는 어디서 생성하나요? 이거는 블락에이드 랩스, 예, 그 회사에서 인공지능으로 생성하는 경우도 있고요. 여러분들이 직접 유니티나 삼백육십 도 공간을 촬영한 이미지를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텍스처만 불러오는 게 아니라요, depth map, depth map이라고 하면 가까이 있는 것과 멀리 있는 것을 depth라고 하는데요. 그 가까이 있는 것과 멀리 있는 그 정도, 그 정보를 가지고 지도를 만든 겁니다. 아바타가 이동을 하기 위한 그라운드를 변형할 수가 있는 겁니다. 어떤 부분은 튀어나오게 하고요. 어떤 부분은 밑으로 내려가게 해서 실제로 아바타가 자연스럽게 공간을 이동할 수 있도록 예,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이미지를 여러분들이 준비가 되면 이 import를 하면 되고요. 이 로그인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구글로 로그인을 하고 있습니다. 네, 로그인 했고 지금 이제 왼쪽 하단에 돋보기 같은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색깔이 보라색이고요. 그리고 별 표시가 이렇게 있는데, 자, 이 느낌 오시죠? 약간의 보라색, 그리고 예, 이런 별을 상징하는 모습. 이거는 생성을 의미하는 게 돼버렸죠. 노션 에이아이에서도요, 보라색을 활용해서 기존 노션과 예, 차별화를 시켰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보라색을 이용을 했어요. 네, 이런 식으로 버튼을 만들었습니다. 이걸 이렇게 누르게 되면 이제 보라색 배경으로 이렇게 보이고, 블락에이드 랩스에서 서비스 해주고 있는 프롬프트를 입력하고 삼백육십 도 공간을 생성하는 네, 서비스가 여기 있는 겁니다. 제가 여기서 한번 generate 해보겠습니다. 영어로 입력을 해야 됩니다. Forest with very tall trees. 자, 저는 이제 숲 공간을 만들고 싶고요. 키가 큰 나무들로 어, 구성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And sky is blue and cloudy 라고 입력을 했습니다. 자, 공간 스타일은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fantasy, landscape, default를 그대로 두겠습니다. Generate 누르니까 어떻게 됩니까? 지금 뭔가 공간이 생성되는 듯한 시각화가 됐고요. 빨간색, 보라색, 핑크색, 아무튼 뭔가 수증기 같은 게 하늘로 올라가는 예, 이런 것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는요, 생성되고 있는 그 프로세 퍼센티지가 보입니다. 백 퍼센트가 됐고요. 이제 곧 만들어지겠습니다. 와, 어떻습니까 여러분? 제가 원하던 하늘에는 구름이 있고요. 그 다음에 나무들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요, 제가 만든 이 공간입니다. 여기에다가 아바타 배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바타 배치했고요. 자, 지금 보시면은 어, 좋네요. 네, 이런 식으로 공간이 잘 만들어졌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보면 카메라, 이 카메라 세팅이 있습니다. 이 번으로 해가지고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다시. 자, 이 번으로 하니까요, 카메라가 이제 눈높이로 세팅이 됐습니다. 바로 낮은 눈높이에서 공간을 내비게이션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 공간이 삼 차원입니다. 어느 정도는요. 정교하진 않지만 그래도 이 아바타가 돌아다닐 수 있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export. 여기서 만들어진 네, 이 공간을 다른 컴퓨터로 가지고 가고 싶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여기 버튼을 누르게 되면요. 자, 다운로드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skybox, skybox depth map, 그리고 쓰리디. 자, 근데 이 쓰리디는 아직 not ready, 준비가 아직 안 됐다고 하고요. 자, 이 skybox 텍스처를 다운을 받으면, 자, 지금처럼 조금 전에 봤던 그 공간을 이런 식으로 equirectangular skybox 형태로 저장을 해서 제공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거를 활용해서 다른 게임 엔진, 다른 메타버스 서비스에서 활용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요, 삼백육십 도 공간을 생성하고요, 인공지능으로 생성하고 생성된 공간을 아바타를 통해서 자유롭게 이동하고 공간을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 인스타버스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요걸 이용하면요, 아직은 좀 많이 부족해 보이지만 앞으로 애플의 비전 프로가 출시될 쯤에 이런 서비스들이 많이 공개가 되고 경쟁을 할 것 같습니다. 그 역할 중에 인공지능이 해야 될 게 상당히 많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미지를 생성할 수도 있고요. 그 안에 있는 쓰리디 오브제를 만드는데 AI가 활용될 수 있고요. 아바타가 챗지피티와 같은 인공지능 언어 모델을 탑재해서요, 다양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게 가능해져. 제일 재밌는 분야가 교육이겠죠. 그래서 선생님과 같은 역할을 해서 AI가 chatgpt 엔진과 결합이 돼서 실제로 있는 듯하게 해서 여러분들을 가르쳐주는 선생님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모두를 위한 선생님이 아니고 여러분만을 위한 맞춤형 인공지능 선생님이 만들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각각의 그런 서비스들은 각자의 장점을 가지고 의미 있는 경험을 제공해 줄 수 있도록 네, 좋은 연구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